나무대명관세음 관명관세음 고명관세음 계명관세음 약왕보살 약상보살 문수보살 보현보살 허공장보살 지장보살 청량산 일만보살 보광여래 화승보살 염염송차경 칠불세존 즉설유활 이바이바제 구아구아제 다라니제 니아라제 비리니제 마가제 진영갈제 사바하 이바이바제 구아구아제 다라니제 니아라제 비니제 마가제 진영갈제 사바하 이바이바제 구아구아제 다라니제 니아라제 비니제 마가제 진영갈제 사바하 시방관세음 일체제보살 서원구중생 직명실에 달야규박복자 은근위에설 안시유인연 독송구불 철송경만천편 염염신부절 화염불능상도병입최절애로 생환이 사자변성활막은 차시여제불불망설. 구왕경. 관세음보살 나무불 나무법 나무승 불국유연 불법상인 상나가정 유연불법 나무 마반야바라밀 시대신주 나무 마반야바라밀 시대명주 나무 마반야바라밀 시무상주 나무 마반야바라밀.